네.
예, 그러면 요거 사용을 어떻게 하시는 거죠?
네, 여기 펠트지 끝에 부분에 저희가 세모 모양이 여기 있거든요.
네.
여기를 잡고 펠트지를 뜯으시면 접착되는 저희 눈 보호대가 나오거든요.
음. 네.
일단 이거를 쓰시고요.
네네. 아, 접착이 되는 거네. 그러니까 접착제가 있어서 눈 보호대가.
네네네. 이렇게 접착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화재 대피하실 때 일단 시야가 안 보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접착하신 상태에서 쓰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 뜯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쉽게 뜯으시면은 마스크가 나옵니다.
네.
저희 마스크가 습식 마스크셔서 첫 호흡을 강하게 하셔야 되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귀에다가 거시고 코에다가 밀착을 하신 다음에요. 강하게 호흡을 하시면 되십니다.
아, 처음에 강하게 호흡을 해서 한번 숨을 터줘야 되네요.
네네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